내 7tier에 4kill 없을 수도 있어. 크크, 오딘 같은 거 누가 탐. 아니 심지어 전대네 얘네들. 2인치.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건 진짜? 아니 그리고 펜양에 왜 어레셋을 해? 얘는 주포로 승부하는데. 두렵다 정말. 우리 이쁜 물통 보고 심신의 안정을 되찾아봅시다. 아니 하얼빈 닉네임도 두렵네. 괜찮겠지? 저런 닉네임이 제일 무서운데. 로마 함교요? 아니 로마에 한자 적힌 거는 괜찮고 콜라보 위장이야. 콜라보 위장. 아 맞아, 콜라보 코바야시 콜라보도 있었구나.
Forze nemiche in vista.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A tutte le unità, richiedo fuoco di supporto.
자, 코삭인데 얘네 둘 화력이면 못 잡을 화력은 아니거든. 과연? 둘 다 연막 쓰면 어떡해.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전대라며. 전대면 한 놈만 연막 쓰면 되잖아. 와우. 길.
티르피츠, 노케, 유미하리. 유미하리. 아 근데 야, 이렇게 시야가 안 따일 일이야? 항모가 없긴 해도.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호호.
A tutte le unità, richiedo fuoco di supporto.
얘 어뢰 사거리가 10점. 나이스.
A tutte le unità, procedete verso la cattura di quell'area. Catturate quell'area.
아니 펜냥이랑 아카츠키 또 흥미로운 행동하네.
Avvistato cacciatorpediniere.
아씨 또 쏘니까.
A tutte le unità, segnalo la posizione di un bersaglio strategico.
아 얘거 여기 있어.
A tutte le unità, segnalo la posizione di un bersaglio strategico.
이거는 빠져야겠다.
Siluri dritti di prua.
한 대는 방뢰장갑으로 막고.
Siluri a dritta. Siluri dritti di prua. Allarme incendio! Siluri a dritta.
두 발은 계획이 없었는데.
Abbiamo una falla nello scafo, stiamo imbarcando molta acqua. Problema risolto, signore. Allarme incendio! Corazzata nemica individuata.
안돼! 발사각이. 오! 야, 백간 애틀란타한테 시타델?
Incrociatore nemico affondato.
기적이다. 기적이 일어났다. 고맙다 얼비나. 화재 하나 정도는 충분히 버틸 수 있고. 한 2만 빠지지 않을까? 14,000. 맞아, 얘 15인치였지. 야, 그래도 테네시는 모두를 깔았다.
Siluri dritti di poppa.
똑똑한 청년이야, 똑똑한 청년.
Siluri a babordo. Siluri dritti di poppa. Siluri a babordo.
킬 내 거야 이.
후!
Corazzata nemica affondata. Ricognitore di ritorno.
시타델? 아, 탄이 높았네요. 요즘 급해서 다 썼지 소모품. 아니 저기서 연막 치고 뭐하냐. 시타델? 그럼 그렇지. 야스벨드를 어떻게 조져야 될까? 구축함 잡는 게 더 문제긴 한디. 나가토나 유미아리 스팟 안 될라나? 됐다. 시타델? 오! 오늘 이유를 알려줄까? 금요일이잖아. 주말의 시작이다, 아세이. 얘들아 진짜 캡 다 뺏길 거야?
Concentrare il fuoco sul bersaglio indicato.
엥. 펜양 여서 뭐해? 너 어뢰 못 맞추잖아, 야스벨트. 뭐하는데? 이런 흥미로운 자식들.
Incrociatore nemico individuato.
Nice. 저기 테네시가 그나마 좀 괜찮은 애인 것 같아. 그 짬내 모드도 깔고 뭐 하긴 했어. 근데 이제 예거를 요격을 해야 되거든. 이게 문제다. 님들아, 유미아리 대가리 25죠? 27 아니죠?
Ricognitore. A tutte le unità, procedete verso la cattura di quell'area. A tutte le unità, catturate quell'area. Siluri a dritta. Siluri a dritta.
이거 시타 털리진 않겠지? 난 털었고 너는 못 털었고. 심지어 과간통이네. 아, 나 포탑 바벳 맞은 듯? 하, 점령 하러 가자. 아, 찰기 깨졌어. 맞추나? 어림도 없네. 이거 테네시랑 여기 밀면 되겠다. 그리고 의외로 우리 잠수함도 아직 안 죽었어요. 어차피 나같은 유미아리 얘네들 각만 주고 있으면 안 무섭고 예거만 견제하면 돼. 야, 근데 로마가 대공딜 28,000? 이것도 진짜 기적이다, 기적. 아, 나한테 공습 하나만 더 써주면 좋겠네. 수리반이나 더 받게. 여기는 얘네들이 잡는데 크게 문제될 거 없는 라인이죠. 오딘이랑 샤른, 아, 오딘이랑
A tutte le unità, concentrare il fuoco sul bersaglio. Concentrare il fuoco sulla nave nemica.
Hello. 안돼! 어? 아니야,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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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널 위해 장착한 고폭탄이야.
Cacciatorpediniere nemico affondato.
<laughs> 이거 기대 피해 충분한가? 되나? 아니, 저거밖에 안 돼? 이런. 로마 일로 와이? 으흐흐. 나가토 일로 와이? 으흐흐. 엣. 아까츠키야 야스벨트만 아니, 야, 주피터! 이걸 이렇게 터트린다고? 아, 이거 끝나고 발동됐어야 되는데. 나이스. 죽죠? 어? 포탑이 다 씹었네? <clears throat> 어이, 어이, 유미아리 내가 각줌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난 어차피 수리반도 남아있어.
Corazzata nemica distrutta.
우리 측면 노출 게임 하지 않을래? 너부터 시작이야. 네, 넌 노출 안 해도 죽잖아.
La battaglia terminerà tra 5 minuti.
아, 이것은 25mm 엉덩이라는 것이다. 오버매치를 할 수 있지. 유미알이 빠르지 않나? 31.5? 야씨, 빠르네. 이거 서로 그냥 일직선만 하면 절대 못 도망가는 구조네. 그리고 지금 주피터가 여기 있다는 정보가 있잖아요. 그럼 난 안전하게 기동을 할 수 있는 거지. 어림없는 볼.
야, 로마 장전 23초? 너 탄종 변경 있구나.
Allarme incendio!
너 어쩔 건데? 어? 아, 탄종 변경 있으면 어쩔 건데? 크라켄.
Corazzata nemica distrutta.
으흐, 주피터 일로와 이. 잠깐, 나 왜 크라켄이지? 뭐뭐 잡았냐? 티르피츠, 나가토, 춘푼. 오케이. 널 위해 준비한 고폭탄이야. 일로와. 당당하게 주포로 싸우자.
Siluri dritti di prua.
너 어뢰 몇 개니? 야, 내가 격추 약장 딸 기회 준다. 아, 또 저 기어 들어가네. 아, 하남자 자식.
Attendo ordini. Chiudo.
잠수함 그냥 부상해. 게임 끝났잖아. 까비. 20만 딜. 아, 뭐 탱킹도 열심히 했고 딜딸도 열심히 했고 내가 다 했다. <clears throat> 너도 다 했구나 혼자. 명예로운 상대다. 인정. 39%. 그런 놈이 잠수함은 또 있네. 근데 테네시도 잘해줬는데. 너도 따봉하고.